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예. 우리가 더우면서도 항상 시원한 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에어컨 바람 속에 살아가려고 많이, 에어컨 바람도 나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바람입니다. 제가 부족하지만은 여러분들한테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고 언덕이 될 수 있고 나무 그늘이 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번 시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간과하면서 지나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이 내 운을 밖으로 나가게 하고 재물운을 밖으로 나가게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그런 부분을 없애게 하게 되면은 내가 복을 끌어들이고 운을 끌어들이고 재물운을 끌어들이게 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집에서나 나가서 사회생활 할 때나 항상 알몸으로 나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항상 옷을 입고 다니고 출근할 때 어떤 옷을 입고 다닐까? 어떤 넥타이를 메고 다닐까? 항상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해서 옷 색상만으로도 내가 어떤 색깔의 옷을 입는 거에 따라서 내가 운을 끌어들일 수도 있고 운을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해서 옛날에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거지같이 옷을 입은 사람한테는 돈도 빌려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가진 게 없다 하더라도 당당하게 정말 옷을 내가 명품을 사지 못하더라도 렌트해서 옷을 빌려 입고서라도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한번 가보십시오. 어떠한 대우가 되는지. 그렇지 않고 내가 허름한 옷을 입고 은행에 대출 받으러 가시게 되면은 취급도 안 합니다. 하지만 명품 옷이라든가 옷을 깔끔하게 입고 은행에 들어가셔서 대출 신청할 때는 담당자가 대우가 달라집니다. 이런 부분 역시 굉장히 신비로운 부분입니다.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각종 띠별로 어떤 띠는 어떤 색상의 옷을 입어야만이 내가 운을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세 가지 띠들에 대해서 제가 어떤 색상의 옷을 입어야만이 내가 운이 좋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 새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새띠가 어떤 옷을 입으면은 내가 운이 좋게 되는지 여러분들 잘 들으셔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흰색 옷을 가능한 한 입고 생활 습관을 들이게 된다면은 나한테 굉장히 좋은 운을 불러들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흰 옷을 잘 못 입게 될 경우에는 하다못해 속옷만이라도 흰 색상의 색깔을 선택하셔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느끼질 못하지만은 항상 내가 도움을 필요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추진시킨다거나 어떤 성과를 내고 싶을 때 항상 이런 옷을 입고 생활을 하게 되면은 나 자신도 모르게 생각지도 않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든가 내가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성과가 나타난다든가 또는 내가 시험을 보러 가게 될 때 그럴 때 합격 운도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물론 흰옷이 잘 맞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안 맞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가능한 한 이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가능한 한 흰색 옷을 입게 되면은 내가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세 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나머지 또 띠에 대해서 제가 계속 연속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뱀띠, 닭띠, 소띠에 대해서 어떤 옷을 입어야만이 내가 운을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띠들, 뱀띠, 닭띠, 소띠생들 여러분들 가능한 한 빨강색, 붉은색 계열의 옷을 잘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 정말 내가 느끼지 못하게 될 줄 모르지만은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나한테 운이 왔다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해서 조금 전에도 다른 때에 말씀드렸지만은 겉으로 드러나는 색상의 옷이 붉은색이 아니더라도 속옷으로만이라도 빨강색, 붉은 계통의 옷을 착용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운이 좋게 들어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고 어떤 분들은 빨리 느끼시는 더욱더 빨리 느끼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그냥 편한 대로 옷을 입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가능한 한 이 색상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입력하셨다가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 하든 집안에서 집안 생활을 하든 항상 가능한 한 이런 빨강색, 붉은색 계통의 옷을 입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좋은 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운이 좋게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금전과 재물이고 인복이 따라 들게 됩니다. 해서 믿거나 말거나 유념하셔서 한 번쯤은 사용해 볼 필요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 세 띠, 뱀띠, 닭띠, 소띠에 대해서 어떤 색상의 옷을 선택해서 입는가에 따라서 운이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이 세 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나머지 띠에 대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 세 띠에 해당되시는 상담자 분들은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계십시오. 우리가 늘상 옷을 입고 다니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옷을 잘 선택함에 따라서 내가 재물복도 끌어들일 수 있고 인복도 끌어들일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 세 띠에 해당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가능한 한 검정색 싫어하시더라도 일단은 한 번쯤은 이렇게 입고 생활해 보시면은 내가 알게 모르게 재물복이라든가 인복이라든가 여러가지 운을 좋게 만들어 갈 수 있는 하나의 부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굉장히 이것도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늘상 생활 속에서 제가 이런 부분을 활용을 잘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느새 재물복이 따라오고 인간의 덕이 따라오고 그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다른 띠에 대해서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나머지 부분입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이 세 띠에 해당되시는 여러분들 항상 기억을 하시고 생활 습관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복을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띠에 해당되시는 여러분들 가능한 한 옷을 청색, 녹색, 초록색 이런 푸른 계열 계통의 옷을 착용을 잘 하시고 생활하다 보면은 본인 스스로가 알게 모르게 운이 따라 들어오게 되고 항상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색상, 오행의 색상에 따라서 내한테 운을 불러 들여줄 수 있는 색상이 꼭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해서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에 해당되시는 여러분들 꼭 한번 청색이나 초록색, 녹색 계열의 계통의 옷을, 의상을 잘 착용하시게 되면은 내가 없는 복도 끌어들일 수 있는 하나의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상생활에 조금이라도 내가 습관을 바꾸게 된다면은 내 사주에 운이 없다 하더라도 끌어들일 수 있는 하나의 비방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활용해 보십시오. 언제나 여러분 곁을 지켜드리고 해결해드리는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